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보초 교대자와 옥신각신. 우리 중대가 작전을 나간 지 3일째 되던 날 밤이었다. 나는 초저녁 6시부터 밤 12시까지 단독 보초를 섰다. 교대로 밤 12시부터 다음날 아침 6시까지 보초를 서야 할 옆소대의 C 하사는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나오지 않았다. 기다리다 못해 할 수 없이 나는 내무반 막사를 찾아다녀 보았다. 근무 시간이 지났는데도 나오지 않는 것을 보니 분명 어디서 술을 먹고 골아 떨어진 것 같았다. 이 내무반 저 내무반 막사를 다 돌아다니며 찾아보았다. 아니나 다를까 예상대로 술 냄새를 풍풍 풍기며 잠을 쿨쿨 자고 있었다. 온 중대 병력은 작전하러 나가고 불과 10여 명 안팎의 인원으로 비상근무를 서는데 상관으로서 참 한심한 일이었다. 작전에 나간 다른 상관들이 알면 이는 매맞을 일이었다. 너무 얄미워서 나는 C 하사의 어깨를 마구 흔들어 깨우며 근무 시간이 되었다고 알려주었다. C 하사는 잠투정을 하면서 무책임하게도 혀 짧은 소리로 나더러 혼자 보초를 다 서라고 한다. 나는 졸려서 혼자 계속 보초를 설 수 없다고 하니 자기는 술을 많이 먹어 못 일어나겠으니 나보고 혼자서 초소 근무를 계속 서라고 했다. 초저녁에 마을에 놀러가서 술 먹고 온 것이었다. 누구는 전쟁터에서 근무 시간에 놀러 다니고 나는 목에 뜯기면서 근무를 또 서야 하니 은근히 화가 났다. 근무를 서지 않으려고 계획적으로 술을 먹고 핑계대는구나 생각하니 아니 꼽고 정말 괘씸했다. 그는 평소에 술을 자주 먹고 종교를 멀리하여 나와 마음이 안 맞았었다. 하지만 술을 먹은 윗사람에게 이러쿵저러쿵 말해봤자 씨도 안 먹히고 얻어맞을 것 같았다. 그는 지금 옆 소대에 있지만 예전에 우리 소대에서 근무하다가 옮겨간 자였다. 그러므로 가까이 지낸 정을 생각하여 내가 대신 근무를 서주려고 그냥 나왔다. 그런데 웬일인지 불현듯 C 하사를 다시 깨우고 싶은 생각이 급하게 들었다. 나는 예사롭게 생각하지 않고 막사로 다시 돌아가 보았다.
그때 그는 코를 골며 여전히 쿨쿨 잠을 자고 있었다. 저렇게 곤하게 자는 사람을 깨워서 근무를 서게 한다면 제대로 설까? 걱정되기도 했다. C 하사는 평소에 술 먹는 것을 보아도 술을 잘 못 먹으니 한 번 먹으면 감당을 못했다. 깨우다가 얻어 맞으니 혼자 근무를 서버리는 것이 차라리 낫지 않을까? 또다시 깨우자니 내 입장이 참 곤란했다. 그가 자고 있는 옆 침대에 앉아서 어떤 방법으로 깨울 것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봐도 술 먹은 사람들의 성질을 잘 알기 때문에 또 깨우면 나를 때릴 것만 같아서 깨울 수가 없었다. 그럴지라도 그 순간 급히 스치는 영감이 있어 나는 답답하고 조급한 마음에 또 흔들어 깨웠다. 아니나 다를까 시 하사는 소리를 지르고 심통을 부리며 일어났다. 아무리 군대지만 생각하니 참 어이가 없는 일이었다. 군대는 계급사회라 하지만 상관이라고 해서 근무 시간에 술을 먹고 정말 입장 곤란하게 하다니. 하지만 평소 아는 처지고 체면도 있고 하여 자꾸 근무 서라고 하기가 난처했다. 혼자 보초 서고 말걸 괜히 깨우러 왔네 하는 생각도 들었다. 그도 나에 대해 화가 났지만 평소 나와 가까이 지냈기 때문에 술에 취했어도 화를 내지 못하고 꾹 참으며 오늘 저녁만 나보고 보초를 서달라고 다시 말했다. 입에서는 술 냄새를 풍풍 풍겼다. 희미하게 켜져 있는 불이 시하사와 내 얼굴을 겨우 밝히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술에 취해 벌겋다. 술을 못 먹는 나는 술 냄새도 정말 맡기 싫었다. 화가 나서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내 평소 성격대로 순한 양처럼 참았다. 다른 병사 같았으면 이 판국에 얻어 맞을지라도 한마디 쏴 붙이며 옥신각신 토닥토닥 말다툼을 하며 싸웠을 것이다. 시화사는 화를 참느라 담배를 꺼내더니 나를 보고 성냥 가져와! 했다. 성냥을 찾아다 주었더니 담뱃불을 그어 붙이고 쭉쭉 빨아댔다. 순식간에 담배는 반 이상 무섭게 타 들어갔다. 이제 그 맡기 싫은 담배 연기까지 내 코를 찔러댔다.
그는 나에게 윗사람을 위해서 아랫사람이 그까짓 근무 몇 시간을 대신 못 써주느냐고 성질을 내며 갖은 짜증을 부렸다. 나중에는 화가 나서 나를 팔꿈치로 때리며 쥐어박기까지 했다. 나는 그에게 말하기를 피곤하여 졸지라도 혼자 보초를 서려고 마음 먹었는데 나가다가 도저히 마음이 내키지 않아 다시 왔다고 했다. 아무래도 오늘 저녁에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이 든다고 말하며 어서 초소로 같이 가자고 했다. 그는 다시 내 말을 듣고 야 임마! 예감이고 지랄이고 내가 이 지경인데 어떻게 근무를 서겠냐? 하며 혀 짧은 소리를 했다. 나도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다. 다른 때 같으면 내가 아는 분대장이고 하니 나 혼자 보초를 서고 말 것인데 이날은 자꾸 그를 초소로 데리고 가고 싶었다. 그는 계속 짜증을 내며 내일 밤은 내가 다 설 테니 오늘 밤만 혼자 가서 서라. 알겠지? 하며 다시 벌러덩 침대에 누워버렸다. 아이고 이제 영 글렀구나 했다. 하지만 나는 그때 그의 손을 벌컥 잡아당기면서 오늘 밤만 나와 같이 초소에 나가자고 다시 말했다. 그러면 내일 모레까지 내가 몽땅 근무를 서겠다고 했다. 허리를 부축하며 잡아당기니 술주정을 하며 못 이기는 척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 앉았다. 시하사는 나를 보고 정말 못 말리겠다고 했다. 나는 웃으면서 날이 샐 때까지 내가 보초를 설 테니 잠을 자더라도 초소에 가서 자라고 살살 구슬려 달랬다. 그랬더니 시하사는 야! 잔소리하지 마! 그렇게도 하기 싫으면 내가 간다! 하고 마지못해 일어나 철모를 쓰고 총을 들고 허리에 탄띠를 차고 비틀거리며 네모반 막사를 걸어 나왔다. 그리고 나에게 하는 말이 이왕 잠이 깼으니 혼자 보초를 설 테니까 너는 들어가서 자라 했다. 안 그래도 근무를 서고 돌아와서 졸려 죽겠는데 말이라도 고마웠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시간이 흐르면 술이 깨기는 하겠지만 그런 꼴로 근무를 선다는 것도 마음이 놓이지 않았다. 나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무슨 근무를 서겠어요. 내가 같이 갈게요. 했다. 그런데 시하사는 기어이 자기를 내보낸다고 화가 나서 이왕에 나왔으니 혼자 근무 서겠다. 어서 너는 들어가. 하고 나를 떠밀어 버렸다. 순간 나는 잘됐다. 잠이나 자자 하는 생각도 했으나 조금 전에 그를 나오게 하려고 오늘 밤 내가 대신 보초를 설 테니 자더라도 초소 벙커에 가서 자라는 말까지 해놓고 사나이 대장부가 의리 없이 들어가서 자고 싶지 않았다.
또 이상하게 급한 마음이 생기고 C 하사와 같이 가고 싶은 감동이 강하게 밀려왔다. 그래서 빨리 뛰어나가면서 나도 나온 김에 근무를 같이 서다가 정 졸리면 다시 돌아와 자겠습니다 말하며 어서 비어있는 초소에 같이 가자고 했다. 술에 취해 고온하여 골아떨어져 자던 자를 억지로 끌고 나오니 한편으로 너무 미안했다. 시 하사는 나를 보고 같이 갈 거야? 초저녁부터 근무 서고 또 근무 서게 해서 미안하다 했다. 그는 갑자기 이상하게 마음이 누그러져 나를 잘 대주었다. 그리고 내 손을 잡고는 비틀거리면서 걸었다. 그렇게 같이 내무반을 나오게 되었다. 아멘.